예, 저희 개소식에 어렵게 방문해 주셨는데 자기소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지난달에 수료한 팔 기 수강생 하정아고요. 어, 저희는 그때 Move to 엠엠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저기 방송을 내보냈는데 어떻게 혹시 보신 분들이 있으신가 잘 모르겠네요.
네. 네.
네.
아, 전 팔, 아니, 칠 기거든요.
아, 선배님이시네요.
제가 학기수 선배예요.
<laughs>
<laughs> 어, 용산에, 아, 요번에 그 오시면서 그 축하의 말씀 한마디 드릴게요.
네. 네, 제가 어, 처음 왔었을 때는 여기 사무실이 아니라 저런 가정집에서 했었거든요.
네. 아,
네, 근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되게 좋은 투룸 있는 곳으로 이사하게 돼서 어, 저도 저희 집이 마치 이사한 것처럼 되게 기쁘고 또 점점 점점 변해가는 모습 보니까 아, 이렇게 또 발전해 나가는구나 하는 그런 또 마음이 들어서 같이 기쁘네요.
아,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선배님이시네. 저는 저 위쪽에 있다가 요, 이쪽으로 오는 그 과정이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 전에 수다방부터 보셨으니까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선배님이시네.
네, 네, 네. 수다방?
수다방, 종점 수다방.
수다. 아, 그런가요?
아, 네네.
거기 이름을 종점 수다방이라고 하나요?
네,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그리고 어, 저희 용산FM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나 뭐 이런 게 있으실까요?
용산FM 하면은 용산 주민만을 위한 에프엠, 용산구에 있는 사람들이 들었으면 하는 그런 방송국, 네, 그런 라디오 방송국 하는 그런 이미지가 생각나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아, 네. 혹시 어, 나중에 팔, 지금 팔 기니까 구 기를 위해서 또 남겨주실 말씀이 있으신지 또, 어, 어찌 보면 또 어떻게 해서 내가 여기에 어, 지원을 하게 됐는지 그런 말씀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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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어, 저는 저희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라디오 디제이를 해보는 것이었거든요.
아, 네,
근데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꿈을 한번 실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용산FM 화이팅 하면서 예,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네. 네, 어떻게 손동작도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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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용산FM 화이팅!
화이팅!